안녕하세요. 놀이하는 선생님 노라입니다. 오늘은 네일샵 놀이를 할 거예요. 여자아이들이나 색을 좀 색 감각 있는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놀이를 즐길 것 같아요. 재료도 아주 간단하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집에 안 쓰는 매니큐어 되게 많잖아요. 너무 덕지덕지해지고 그런 매니큐어들 많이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음 그냥 박스예요. 박스 상자 이렇게 넓은 거 하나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매직 이렇게 있으면 돼요. 먼저 엄마가 시범을 보여줘도 되고요. 엄마가 그려줘도 되고, 그리고 자기 손도 그려보는 게 참 좋은 경험이겠죠. 그래서 엄마 손은 이런데 너 손은 이러네 이렇게 뭐 아빠도 같이 해봐도 되고, 이런 식으로 따라 그려요. 어, 감각을 느끼면서 이렇게 해보고 또 어떻게 될까 하고 예상도 해보고 짠 하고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옆에는 우리 아이 손을 그려주세요. 아이 손을 그려. 아이 손이 좀 작겠지요? 근데 일단 제 손을 그릴게요. 이럴 때 뭐 오른손, 왼손 이런 거 알려주셔도 되고요. 크기 변별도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친구 쪽으로 아이 쪽으로 놓으면은 이렇게 손을 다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모양이 되겠지요. 서로 서로 마주보고 그렇게 하셔도 돼요. 먼저 이렇게 손톱을 그려주세요. <laughs> 이렇게 매직으로 어, 손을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놀이를 하는 거죠. 어, 손, 손 좀 보여주세요. 오늘은 어떻게 꾸며드릴까요? 무슨 색이 좋은가요? 하고 막 이야기도 나누고 집에 있는 매니큐어로 색칠도 해주는 거죠. 꼭 매니큐어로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물감으로 해도 되고, 요 색칠을 다 하고 난 다음에는 어, 스티커나 아니면은 펜으로 더 꾸며주셔도 돼요. 친구는 손에 못해서 속상했지. 아직 어려서 엄마가 나중에 커서 많이 맞이해줄게. 대신 여기 우리 꾸며서 놀자 하면서 이렇게 해주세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마치 엄마와 나의 손을 진짜 서로 마주보고 꾸며주듯이 이렇게 서로 소통하면서 재밌어하고 즐거워하고 이렇게 손을 꾸몄어요. 그래서 집에 반짝이 스티커가 있으면 또 붙여주시고, 그리고 좀 마르고 난 다음에 펜으로 그려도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후 하고 하고 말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기계 같은 거 위에 올려놓고 말리겠습니다 후 <laughs> 하고 이렇게 놀이를 해요. 그래서 음, 좀 큰 친구들은 금방 끝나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 박스를 잘게 잘라서 많이 많이 준비해 주시고, 바로바로 아이들이 또 연결해서 또 놀이할 수 있고 한 여러 번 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이렇게 재밌고 어, 우리 감각을 키우는 네일샵 놀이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